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겟레디윗미를 찍어볼까 합니다. 먼저 제가 씻고 지금 바로 카메라를 켰거든요. 기초 케어부터 해줄게요. 요거는 이즈앤트리 제품인데요. 이거는 이렇게 물 제형보다는 약간 콧물 제형이에요. 그래서 겨울에 쓰기 좋습니다. 엄청 대용량이에요. 작년부터 썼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발라줄게요. 포슐라 하이드라퍼스트 퍼밍 크림입니다. 이게 고영양 크림이라고 해서 엄청 무거울 줄 알았는데 바르는 순간 딱 수분감이 느껴지고 피부에 밀착이 되는 그런 매끄러운 느낌이에요. 사실 크림에 영양 성분이 좀 풍부하게 있으면 끈적거리는 편이 많다고 느꼈거든요, 지금까지. 근데 얘는 끈적임이 정말 하나도 없고 오히려 산뜻한 느낌까지 듭니다. 이게 피부에 밀착이 엄청 잘 되는 초밀착 크림이래요. 그래서 그런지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. 향은 제가 인위적인 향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살짝 산뜻하면서도 포근한 느낌? 살짝 사과향 같기도 하고. 제가 이거 광고거든요, 여러분? <laughs> 근데 이게 광고여도 한 번만 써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순 없잖아요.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발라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, 화장이 잘 먹으려면 피부 기초 상태가 엄청 촉촉한 상태가 돼야 된대요. 근데 촉촉하게 만들려고 막 이것저것 막 바르다 보면은 기초가 밀착이 안 돼서 파운데이션이나 뭐 비비 이런 거를 발랐을 때 좀 뜨는 현상이 있거든요. 저만 그랬었나요? <laughs> 근데 이 크림은 한 겹만 발라도 만 겹을 바른 효과가 있는 만겹 크림이어서 조금만 발라도 수분이 탄탄하게 잡혀지는 그런 제품입니다.
그래서 전 이걸 베이스로 쓴 이후로 그 기초가 잘 밀리지 않고 마스크 쓰고 나서 화장이 잘 안 묻어나요. 밀착이 잘 돼서 그런지. 모공까지 초밀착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로션. 이거는 제 영상을 예전부터 봐오신 분들은 정말 아실만한 제품일 거예요. 제가 하도 좋다고 얘기를 해서 몇몇 구독자분들이 <clears throat> 이걸 사서 쓰셨더라고요. 근데 너무 좋다고 댓글을 남겨주셔서 얼마나 뿌듯했던지. 얘는 그 아까 포슐라 크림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크림인데 제가 피부가 좀 건조한 편이에요, 많이. 이쪽은 건조한데 T존은 번들거리는 수부지죠. 그래서 살짝 그 포슐라 크림이 날아가지 않을 정도로 <clears throat> 위에 살짝 코팅하는 식으로 발라줍니다. 어, 지금 아침이거든요. 일곱 시 오십 분인데 목소리가 마구마구 잠기네요. 네, 이렇게 촉촉하게 기초를 마쳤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를 들어갈 건데요. 컨실러. 제가 다크가 좀 심해요. 그쵸? 느끼셨나요? 거의 팬더예요. 그래서 컨실러를 먼저 다크 커버를 해줄게요. 다크를 이렇게 여기 뾰루지 나서 여기도 깔아줄게요. 퍼프는 피카소 메이크업 퍼프 사용해줄게요. 이 피카소 메이크업 퍼프를 제가 친구랑 강남 놀러 갔다가 롭스에 들어갔는데 이 퍼프가 그렇게 좋다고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 그래? 하고 따라 샀죠. <laughs> 세일하고 있었거든요. 얼마 안 비쌌어요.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에스쁘아 쿠션에 그 내장되어 있는 퍼프만 쓰다가 이걸로 갈아탔는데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다크 위주로 컨실러를 해줬고요. 그 다음에는 요거 파운데이션을 바꿨어요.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실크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정도만 짜줄게요.
이것도 친구 추천으로 산 건데 <clears throat> 제가 원래 루나 파운데이션 썼었거든요. 근데 저는 모든 파운데이션이 루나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루나 파운데이션처럼 마스크에 그렇게 잘 묻어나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에스쁘아 비실크 파운데이션을 쓰고 아! <laughs> 파운데이션이 마스크에 안 묻어날 수 있는 거구나를 알았습니다. 이름에 걸맞게 엄청 매트하게, 엄청 매트까지는 아니고 살짝 세미 매트 정도? 매트하게 표현이 되고요. 얇게 발라도 커버력이 괜찮아서 얇게 발라줍니다. 이게 두껍게 바르면 파운데이션이 그 마스크에 더 많이 묻어나거든요. 그래서 얇게 얇게 발라줍니다. 이쪽 밑에가 좀 빨개서 컨실러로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그 다음에 컨실, 아니 뭐죠 이거? 아, 파우더 처리를 좀 해주는데요. 오늘은 살짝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할 거라서 너무 많이 인위적으로 매트하게 표현은 안 할 거고요. 그냥 살짝 브러쉬에 묻혀서 이쪽 눈썹에 유분이 있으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면 어쨌든 하이라이트 효과가 있잖아요. 네, 사진 찍거나 영상을 찍을 때 이쪽이 강조되면서 인상이 좀 세 보입니다. 그래서 이쪽 눈썹 이쪽 유분기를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 하나는 이쪽. 이쪽이 좀 번들거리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부채꼴로 만들어서 톡톡 톡톡. 너무 쓸어버리면 베이스가 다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살짝씩만 톡톡톡톡 두들겨 줄게요. 저는 좀 건조한데, 오, 이제 목소리가 트인 것 같아요. <laughs> 건조한데 또 유분기로 올라오는 그런 미친 피부인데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리 파우더를 해도 나중에 좀 자연스럽게 광이 올라옵니다. 그다음에 여기 턱 있죠? 여기도 번들거리면 안 깨끗해 보이더라고요. 이쪽도 톡톡.
됐습니다. 이 정도만 해줄게요. 아이 메이크업 할게요. 오늘 사용할 팔레트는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피치 라이크입니다. 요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, 얼마 전? 한 <laughs> 두 달 전에 샀는데 이 색깔 조합이 제가 다 쓰는 색깔들이어서 하나도 안 쓰는 색깔이 없어요. 팔레트를 사면 보통 막 몇 가지 색깔은 아예 손도 안 대잖아요. 근데 얘는 다 씁니다. 그래서 활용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가운데 색깔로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줄게요. 저 오늘 눈 화장을 진하게 안 할 거라서 아마 베이스로는 이 색깔만 바를 것 같습니다. 제가 에스쁘아 팔레트를 왜 샀냐면 처음 써보거든요. 제가 프로필 사진 여러 번 찍어보면서 메이크업 샵도 여러 군데 가봤거든요. 한 네 군데 정도 가본 것 같은데 거기 메이크업 해주시는 아티스트 분들이 다 이 에스쁘아 팔레트를 갖고 계시더라고요. 물론 다른 것도 많았지만. 그리고 제 눈두덩이에 뭘 올리는지 유심히 봤어요. 근데 이런 색깔들을 자주 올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에스쁘아 섀도우로 저런 비슷한 색깔 찾아서 사야겠다 생각이 들었고 올리브영에 갔는데 딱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이거다. <laughs> 그냥 자연스럽게 음영 주는 정도로만 뒤에만 살짝 눈 떴을 때 티날 정도만? 눈 떴을 때 티날 정도는 쌍꺼풀보다 조금 위로 하면 티가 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언더에도 해줍니다. 그냥 슥슥. 자, 음영을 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이런 작은 팁 브러쉬로 요거 회색? 회색? 회갈색이랑 요거 있죠? 여기 색깔을 좀 섞어줍니다. 그래서 언더 부분 여기 삼각존 그림자를 만들어줄 거예요. 그다음에 여기 눈 앞머리에도 여러분, 내년에는 학교가 대면 수업이 될까요? 저는 비대면 수업이 너무 싫어요.
됐고 바로 아이라인 그릴게요. 샤프 So Simple waterproof pencil liner. 이것도 정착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펜슬이에요. 근데 하나도 안 번져요. 점막 먼저 채울게요. 라인 그릴 땐 말을 못하겠어. <laughs> 진짜 딱 점막만 채웠습니다. 꼬리는 이따 뺄 거예요. 아, 저는 오늘 스터디에 갑니다. 시사상식 스터디에 가고 오늘 스터디원들이랑 같이 밥 먹기로 했어요. 그리고 오늘 과외 두 개 가는 날이에요. 자, 이렇게 점막을 채워줬고요. 꼼꼼히 채웠습니다. 점막 채우기 좋아요. 언더에 안 묻어나요. 그 다음에 어, 끝 꼬리 쪽은 리퀴드로 빼주는데요. 이거 그 키스미 아이라이너입니다. 그래서 꼬리를 살짝 제 눈 모양에 맞게 아주 살짝만 내릴게요. 보이시나요? 음, 됐죠? 그리고 어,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애교살 해줄게요. 이 색깔을 발라줍니다. 제가 애교살이 좀 통통하게 있는 편인데 그래서 그런지 좀 이렇게 다크가 좀 애교살이 있으면 아무래도 그림자가 있으니까 다크가 더 심해 보여요. 그래서 거기까지 좀 밝게 글리터 반짝이를 발라줍니다. 다르죠? 저는 애교살 반짝이를 제일 좋아해요. 요즘 뭐하고 지내시나요, 여러분? 갑자기. <laughs> 안부 인사. 잘 지내시죠? <laughs> 저는 정말 바빠요. 과외가 일단 너무 많고, 근데 곧 하나가 곧 끝나기 때문에 그냥 하고 있는데 과외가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전 학원도 다니고 있고 스터디도 하고 있고 뭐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굉장히 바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이랑 삼각존 조금 더 채울 건데 어, 마무리 단계예요. 여기 제일 진한 색깔 있죠? 얘를 이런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줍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아까 라인 그린 부분 여기를 살짝 덮어줘요. 그럼 조금 더 자연스럽고 음영감이 생깁니다. 그리고 여기 앞머리, 여기에 전 여기도 좀 해주거든요. 살짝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쪽도 진짜 힘을 다 빼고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선이 생기기 때문에 다 빼고 여기 속눈썹 이쪽에 슉슉슉 해줍니다. 섀도우 끝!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. 마스카라는 오늘은 너무 바짝 올리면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좀 연하게 화장을 했잖아요. 그래서 뿌리를 너무 바짝 잡지 않고 살짝만 잡을게요. 한 중간 부분부터 살짝 살짝. 어제 학원을 갔다 왔는데 학원에서 이제 뉴스 연습하고 뭐 하고 한 다음에 마지막에 면접을 봤어요. 모의 면접 같이 선생님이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진짜 멘탈이 탈탈탈탈 <laughs> 털리고 왔습니다. 아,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깔끔 컬링입니다. 어떤 질문이 있었냐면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에스비에스의 보도의 차이점을 얘기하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 다른 거는 어느 정도 제 개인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얘기할 마음가짐이 되어 있었는데, 뭐 답변이 완벽하게 준비가 됐다는 게 아니라 마음가짐이 됐었는데 갑자기 그런 질문을 물어보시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막 어버버버 됐죠 뭐. 케이비에스는 국영방송이고 <laughs> 에스비에스는 민, 민영방송이고 엠비씨는 그 둘 합한 거다 이러면서 그에 따른 보도의 차이가 있다. 근데 구체적인 예시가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죠. 당황해서. 짠! 이렇게 마스카라를 아주 살짝만 해줬습니다. 언더를 하고 싶지만 안 할게요. 오늘은 뭔가 깔끔하게 하고 싶어서. 자, 그 다음에 이거 섀도우 팔레트인데요. 제가 요거, 요거 있죠. 여기 색깔. 얘를 살짝 그 블러셔로 씁니다. 그래서 요런 블러셔 브러쉬에 살짝 콩 묻혀서 이런 약간 섀도우는 좀 작잖아요, 블러셔보다. 그래서 중요한 게 브러쉬에 골고루 묻혀줘야 돼요. 그래서 한번 톡톡톡 묻히고 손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발라줍니다. 그리고 얼굴에 올려요. 안 그러면 막 뭉, 뭉쳐요. 짠! 그리고 이, 이 블러셔도 살짝 올려줄 건데요. 클리니크 누드팝입니다. 이것도 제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블러셔죠. 지금 약간 좀 누렇게 뜬 것 같은 색깔이거든요. 이게 너무 웜한 색깔이라서 얘를 좀 자연스럽게 중화시켜줄 색깔입니다. 네. 브러쉬에 묻히고, 그리고 얘는 조금 펄이 가미된 블러셔라 하이라이트 효과도 있어요. 그래서 아까보다 좁은 면적에 그냥 올려줍니다. 네. 블러셔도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아, 배고파. 저 요즘 식욕이 엄청 폭발해가지고 큰일이에요. 드디어 눈썹을 그려줄게요. 오늘은 눈썹이 진해지면 안 돼요. 살짝 힘을 다 빼고, 힘을 빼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. 모르겠는 거예요. 제가 처음에 막 화장을 할 때 막 여기를 잡고 이렇게 그리니까 힘이 빼질 리가 없어요. 저는 약간 나름 야매 팁인데 이렇게 끝부분을 잡으면 힘이 좀 덜 들어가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슝슝슝. 그다음에 뒤에 스크류 브러쉬로 안 진하죠? 하, 됐다. 된 것 같습니다. 눈썹. 휴, 아무 말도 못했네요. <laughs> 눈썹 그릴 때. 자, 그 다음에 요 마스카라를 해줍니다. 브로우 마스카라. 제가 어제 그 메이크업 하시는 분 좀 도와드릴 겸 저도 화장 받을 겸 샵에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걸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웠어요. 그분은 이제 지금 아마 스텝이신데 아티스트? 디자이너로 승급 시험 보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모델 화장을 할 얼굴이 <laughs> 필요한데 도와달라고 연락을 주셔서 어제 갔다 왔습니다.
이렇게 눈썹, 브로우, 카라까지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어... 립 바를게요. 이거 제 최애템인 거 다들 아시죠? <laughs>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십사 호 핑크 짬바입니다. 이거를 너무 좋아해요, 저는. 근데 이것도 한 번에 많이 바르면 좀 촌스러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얇게 여러 번 발라줍니다. 제가 제주도 여행 가서도 이거 자주 발랐는데 친구들이 이거 뭐냐고 막 물어봤어요. 됐습니다. 끝! 아, 쉐딩. 오늘 코 쉐딩은 안 할 거고요. 턱만 좀 깎아줄게요. 이쪽만 하시는 분들 있는데 여기까지 해야 돼요. 여기 밑에. 그래야 자연스러워요. 끝! 옷을 갈아입고, 아, 오늘 머리를 어떻게 하지? <laughs> 망했다. 고데기를 같이 합시다, 그럼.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좀 더 말리고 왔습니다. 고데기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요즘 그 이 집게로 이렇게 로우 번 하는 스타일에 빠져가지고 오늘도 그걸 보여드릴게요. 전 한 백육십 도 정도로 맞춰둡니다. 우선 뒷머리를 대충 C컬로 말아주는데 이 집게핀을 딱 했을 때 머리가 삐쭉삐쭉 나온단 말이에요. 그걸 좀 방지해주기 위해서 끝에를 좀 C컬로 이렇게 안으로 말아줍니다. 이렇게 집게로 할 건데 이게 좀 보여드릴게요. 에짜, 제, 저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묶고 얘를 이렇게 돌려요. 지금 머리가 짧아서 잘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이 집게로 찝어줍니다.
됐어. 그 다음에 이제 잔머리를 내줄 건데 여기 약간 옆에 잔머리를 이렇게 빼줄게요. 이렇게 동글동글 돌리면 잔머리가 빠져요. 이렇게. 슉. 음. 그 다음에 스프레이로 여기 잔머리 고정해줍니다. 앞머리를 내릴까? 앞머리를 내려볼게요, 오늘. 제가 앞머리 잘 안 내리는데 리셋하고 밖에 나가면 바로 날아갈 앞머리지만 이렇게 해줄게요. 괜찮죠? 됐어. 이렇게 로우번 완성입니다. 그 다음에 오늘 귀걸이는 그 생일 선물로 받았던 로이드 귀걸이 해줄 겁니다. 됐다. 그 다음에 오늘 향수. 향수는 데이지 드림 뿌려줄 거예요. 진짜 오늘 다 제 최애템들이네요. 슉슉. 됐어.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고요. 엄청 그냥 간단하게 입었어요. <laughs> 간단하게? 편하게. 위에는 이런 니트 입어줬고요. 엄청 얇은 니트. 그리고 바지는 검은색 스키니진이에요. 그다음에 숏패딩. 안녕. 감사해요.